안녕, 바라입니다. 오늘은 마이프로틴 제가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오븐에 구운 쿠키, baked 쿠키. 이거는 더블 초콜릿 맛이에요. 이게 식물성 오븐에 구운 쿠키도 진짜 맛있고 이거 오븐에 구운 쿠키도 맛있어요. <laughs> 둘 다 강추. 음. 마이프로틴의 쿠키 중에서 저는 오븐에 구운 쿠키가 제일 왔다 왔다. 음. 일단 저는 쿠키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 쿠키가 저는 예전에는 쿠키 하면은 바삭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약간 칙촉 같은 거. 근데 촉촉한 초코칩 아시죠? 칙촉이랑 비슷한데 그거는 근데 말캉하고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약간 쿠키도 이렇게 바삭바삭한 쿠키가 있고 또 물컹한 쿠키가 있는데 요거는 <laughs> 처음에는 저는 바삭한 쿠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먹었을 때 말캉 물컹한 거예요. 약간. 그래서 어 이거 이러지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것만 진짜 몇 박스째 구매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먹어봤지만 후기를 또 남겨드려야죠. 일단 간식 중에 강추하는 거. 이번에 또 패키지가 바뀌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예요. 오븐에 구운 쿠키를 아마 제가 마프 간식 중에 제일 처음 먹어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놀랐던 게 짜자자자잔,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어, 내가 얼굴이 좀 <laughs> 커서 그런데 얼굴 작은 사람들한테는 얼굴만한 <laughs> 크기일지도 몰라요. 일단 사이즈가 커서 굉장히 크고 음, 혜자스럽다. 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진짜 저는 퀄리티 보고 놀랐어요. 처음에는 어, 이게 프로틴이라고? 와, 이 초코칩 보소, 뒤에까지 <gasps> 엄청 실한 거 보소, 크기도 왔다시만, 아, 크기도 이렇게 큰데 와, 와, 이거 퀄리티 진짜 좋다. 아, 퀄리티 좋다? 음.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되어버리니까 다른 것들을 못 먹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국내 제품들도 조금 잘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걸 보시면은 이렇게 잘랐을 때도 살짝 꾸덕한 거 보이시나요? 약간 진짜 디저트 가게에서 파는 그런 쿠키 느낌도 나고 여기 이렇게 옆면조차도 굉장히 두툼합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초코칩이 진짜 실해. 음. 음.
살짝 촉촉한 초코칩 같은 그런 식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촉촉한 초코칩에 이 진짜 초코칩들이 너무 많이 박혀있다 보니까 이게 씹혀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프로틴 쿠키야. 시중에 파는 그냥 쿠키지 싶고, 음, 맛있어. 되게 쫀득했는데 오늘 먹는 거는 리뉴얼이 된 건가? 리뉴얼이 된 거는 조금 쫀득한 맛이 줄어든 건가? 그때는 마치 마이쮸 먹는 것 같다 제가 늘 그랬거든요. 마이쮸 먹으면은 어금니와 어금니 사이가 쫀득쫀득해서 음, 나 떨어지기 싫어하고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막 있잖아요. 그런 느낌? 근데 그거는 조금 덜하네요, 오늘은. 음, 진짜 맛있다. 이건 올리브영에 팔면 진짜 금방 매진될 것 같은데. 맛있어. 벌써 반 개. 생각보다 방금 육겹바 골드, 골든바 맛 하나 다 먹고 지금 이거 또 먹고 있는 거야. 칼로리는 이백팔십구 칼로리로 이게 칼로리가 작지는 않아요. 여기 안에 십삼 그램이고, 그러니까 간식 먹고 싶을 때, 디저트 먹고 싶을 때 그냥 이거랑 커피 하나랑 같이 드세요.